안녕하십니까. 이어서 충북뉴스입니다. 일 인 가구가 늘면서 고독사가 심각한 사회 문제가 되고 있는데요. 청주시가 이웃과 함께하는 음식 만들기와 식물 기르기 등 다양한 프로그램으로 사회 관계망을 강화하고 있습니다. 이정훈 기자입니다.
청주의 한 복지관에 있는 식당입니다. 참가자들이 옹기종기 모여 단무지와 햄 등을 넣고 김밥을 만듭니다. 단순한 요리 강습이 아니라 청주시가 고독사를 예방하기 위해 운영하는 프로그램입니다.
와서 음식도 배우고 그리고 이제 직접 해보니까 그 즐거움도 배가 되고 그리고 같이 어울린다는 그런 점에서 참 좋은 프로그램 같습니다.
또 다른 복지관에서는 생명력이 강한 반려식물 기르기 프로그램이 한창입니다. 모종을 화분에 옮겨 심고 꽃 이름도 적습니다. 이 역시 생명의 가치를 소중하게 느끼는 활동과 이웃과의 교류 증진으로 고독사를 예방하도록 돕는 프로그램입니다.
도움도 요청하기가 어렵고 주변엔 이웃이 없고 고독사로 이어지는 부분들이 있거든요. 그래서 이웃 관계가 활발해지는 것이 가장 우선이라고 생각합니다.
고독사 예방을 위한 자조 모임, 문화여가 프로그램과 함께 위험군 관리도 한층 강화됐습니다. 청주시는 육십오 세 이상뿐만 아니라 오십 세에서 육십사 세까지 저소득 장년층 육천칠백여 명을 전수조사해 생활 실태를 파악하고 있습니다.
고독사 위험자 판단 도구를 활용하여 고위험군을 조기에 발견하고 시스템에 등록 관리하는 등 장년층 특성에 맞는 서비스를 제공하고자 합니다.
다양한 고독사 예방 프로그램 운영과 위험군 발굴, 맞춤형 지원까지 아우르는 정책이 우리 이웃의 외로운 죽음을 막는 데 실효를 거둘지 주목됩니다. 케이비에스 뉴스 이정훈입니다.